쿠아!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1학번 임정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경영학과 19학번 진승준입니다.
네오 르네상스가 어떤 전형인가요?
다른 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과 다름이 없지만 경희대학교 네오르네상스는 문화인, 창조인, 세계인 이렇게 세 가지 인재를 뽑기 위해서 네오르네상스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포스트잇에 고등학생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면접에 관한 질문들을 모아봤어요. 하나씩 떼주면서 답변해주세요.
면접장 분위기는 어땠나요? 저는 먼저 면접장보다는 대기실의 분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청운관의 큰 강의실이었는데 학생들이 다 앉아서 자기소개서나 생기부 그런 자료들만 보느냐고 되게 조용하고 다 자기 할 일 하느냐고 주위 사람 신경도 안 쓰고 삭막하다 해야 되나? 그랬습니다.
면접장은 좀 무서운 분위기? 이런 분위기에서 면접이 진행될 줄 알았는데 막상 들어가서 보면 교수님께서 뭐 밥은 먹었냐 먼저 이렇게 다가와서 얘기해 주시고 부담스럽지 않게 그냥 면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면접 보러 갈 때 옷은 어떻게 입고 가셨나요? 저는 후드티를 입고 갔어요. 그냥 되게 편하게 입고 갔는데 그냥 단정한 그냥 단색, 그냥 회색깔, 검은 색깔, 그냥 후드티 하나만 딱 입고 가서 면접을 치렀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가 그때 면접 당시에도 입었던 니트인데요. 그냥 교수님의 봤을 때 입장에서 되게 깔끔하고 학생처럼 보일 수 있게 그렇게 입을 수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 생각에도 너무 편한 것보다는 그냥 조금 예의는 갖추되 조금 자신에게 편하게 이렇게 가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떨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의 앞사람인가 앞앞사람인가는 모르겠는데 그분이 진짜 온몸을 떠시는 거예요. 진짜 막 이렇게 막 진짜 브레이크 댄스를 추듯이 엄청 떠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 떨 거라고 확신을 했지만 막상 제 신문을 받고 그 책상에 딱 앉기 시작한 후부터 저의 왼손은 진짜 쉴 새 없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이 경희대 면접이 떨어지게 되면은 지방지방령이다 정하나. 그러니까 마음 다 잡고 면접에 열심히 임하자. 그런 마음을 꽉 붙잡고 진짜 면접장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기가 너무 면접에서 떠는 타입이다 이러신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청심환 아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여러분.
인성 면접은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저희 경희대학교 면접이 제시문 면접과 인성 면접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인성 면접 부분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생기부하고 자소서 위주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자기가 중요하게 적었던 부분, 생기부나 자소서에서 뭐 내가 보고서를 적었다, 뭐 논문을 했다 싶으면 관련된 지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완전 깔끔하게 그 얘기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뭐 이 학과에 오게 된 계기 이런 건 당연히 필수적으로 공부하고 가야 되는 거는 당연하고요.
면접관들이 주로 질문하는 생기부 항목은 무엇인가요? 주로 도서도 물어봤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1, 2, 3학년 때 주로 했던 활동들, 그리고 1학년부터 저는 3학년 때까지의 꿈이 경영 컨설턴트로 이렇게 고정이 됐는데 어떻게 진로가 이렇게 확고하게 이렇게 이어질 수 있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물어봤고,
집중적으로 제가 적었던 뭐 보고서, 논문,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뭐 이런 이런 뭐 중요한 내용이 적혀져 있다. 내가 이 내용이 나의 이 학과 가고 싶은데 적합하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면접 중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 인사를 제대로 하고 예의 바르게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안 떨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솔직히 제시문 면접했을 때 뭐 제가 모르는 뭐 새로운 제시문이 나왔다 생각을 해보고 생각한 걸 그냥 자신감 있게 말씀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무조건.
먼저 면접장에 들어가게 되면은 몸이 떨리고 그래서 몸이 자동으로 이렇게 어깨도 안으로 굽고 이렇게 위기소침한 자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되고 항상 어깨는 곧게 허리도 곧게 피신 다음에 자기가 전하고 싶은 말과 그런 제스처를 정확하게 취하시고 내가 진짜 교수님 눈싸움만큼은 이길 수 있다. 또 미간을 아주 정확하게 째려보시면 아주 성공적인 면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고 너무 째려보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그 교수님이 있는 쪽, 뭐 칠판?
네네.
이 정도만 그냥 계속 주시하시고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면접할 때 그리고 다리는 안 떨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거는 이하 동문입니다.
너무, 너무 보기 별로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제시문 면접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2018년에 면접을 봤으니까 2018년도와 2017년도에 어떤 세계적인 경제적 이슈나 경영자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뉴스나 신문사설 그런 거를 위주로 예상 질문도 준비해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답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준비를 하였습니다.
면접이 최종 결과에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저 무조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뭐 솔직히 성적을 안 본다고 하지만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성적이 비슷한 학생 두 명이 있다면 당연히 면접을 통해서 그 판가름을 가릴 것이고, 이건 당연한 거기 때문에 면접은 무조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자기가 내신이 다른 사람에 비해 잘난 게 하나도 없다. 그럼 면접을 진짜 진짜 열심히 준비하시면은 여러분 나중에 내년에 저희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면접 대기 시간에 무엇을 가져가야 할까요? 생기부, 자소서, 그리고 예상 질문 리스트를 저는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를 들고 가서 면접 직전에 바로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암기를 했던 것 같아요.
생기부하고 자소서 본 거 있잖아요. 그 중에서 뭐 좀 자신감이 없는 부분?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그때 가지면 될 것 같아요. 뭐 면접 들어가기 전 신경 변화.
딱 네 가지로 설명드리면 발단, 그다음에 위기, 그다음에 절정, 결말. 딱 진짜 이 네 가지 단계가 너무 그 상황에 맞더라고요.
그냥 교수님이랑 딱 하고 나서 한 1분 정도? 1분 정도 있으면 그 긴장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냥 좀 말하고 있으면 그냥 내가 원하는 바를 그냥 말해야겠다 이 생각이 전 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초반에는 당연히 긴장하죠. 말도 더듬고. 근데 후반 가면 갈수록 그냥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떨지 마시고 진짜 인생에 있어서 아무것도 아니니까 당당하게 면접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경희대학교 네오 르네상스에서 면접까지 잘 보셔서 2020년도에 저랑 이렇게 만나서 아, 그때 유튜브 봤어요. 네, 선배님. 아, 네, 후배님 그러세요. 약간 그런 행복한 결말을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합격하세요.
그냥 딱 한 말씀 해드리자면 그냥 자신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기보다는 그냥 내 생기부, 내 자소서에서 문제 나오는 것인데 당연히 그냥 내 생기부, 내 자소서를 많이 보고 그걸 이해하려고 노력했다면 그거를 통한 근거 있는 자신감, 그걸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쿠썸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쿠썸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laughs>